어, 이렇게 클립을 가져왔고 컷 편집이 끝난 상태에서 각 영상의 뭐 확대라든지 축소라든지 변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관리자 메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관리자 메뉴가 아니라 요 하단에 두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는데 굉장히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변형입니다. 관리자를 켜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볼게요. 비디오 탭에 있는 변형 중에서 처음에 있는 아이콘은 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좌우 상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위치. 세 번째는 세 번째 있는 아이콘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네 번째 어, 상하 위치, 그 다음에 회전, 이렇게 됩니다. 미디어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아이콘만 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선택을 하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 모서리 줄이고 이동, 아니면 삐, 뾰족하게 나온 이 점 포인트를, 이 점을 선택해서 보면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왼쪽 좌우를 선택하면 개별적으로 움직이고요. 상하도 마찬가지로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 확대를 많이 하니까 모서리 부분을 선택해서 이렇게 최대한 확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이동만 균일하게 이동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이 아이의 모습이 정중앙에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그냥 이 부분, 빈 부분을 선택해서 어, 전체적인 화면에서 중간쯤에 이렇게 맞춰주면 된다는 거죠. 굉장히 편하죠. 그러니까 관리자 메뉴에서 뭐 확대를 하고 위치를 수정하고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확대해서 어, 직관적으로 연필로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개별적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X값이나 Y값이나 이런 값들의 하나만 개별적으로 되돌리기를 하고 싶을 때는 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초기화를 하고 싶으면 요 뒤에 있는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초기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끝에 있는 이거는 좌우 대칭입니다. 요거는 상하 반전이고요. 편집을 하다 보면 뒤집어서 찍혔거나 요럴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변형은 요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크롭입니다. 크롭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아이콘 한 번 더 선택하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모서리를 선택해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요. 같이 움직이고 옆쪽 부분을 선택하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 아이 부분만 이렇게 크롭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빈 부분을 선택해서 움직이면 크롭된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 물론 밖으로 벗어나는 건 안 됩니다. 크롭이기 때문에 자르는 것만 되지 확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깃털 모양은 움직여 보시면 경계선을 너무 딱딱하지 않고 소프트하게 제로 값으로 해놓으면 내가 원하는 만큼만 딱 오려지는, 잘려지는 형태가 됩니다. 다이나믹 줌은 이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클립을 선택하고 이 클립에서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시작을 누르면 초록색의 형태로 되는 겁니다. 그쵸? 확대가 훅 됐다가 이 빨간색 전체 화면까지 이 클립의 길이만큼 다이나믹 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형태를 수치가 일정하게 변경이 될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변경이 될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요 네 개의 아이콘들은 움직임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할 것인지 아니면 일정하게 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 클립으로 어, 다이나믹 줌을 실행해 볼게요. 아이 얼굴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간다고 했죠. 아이 얼굴에서 전체적인 화면까지 나오는 형태인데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일정하게 확대가 되죠. 다음 걸로 해보면 조금 움직임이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다음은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거예요. 그렇죠. 포물선 형식도 보시면 애니메이션이 좀 다릅니다. 이렇게 좀 급격하, 급격하게 바뀌면서 천천히 바뀌는 반대, 그러니까 두 번째 있는 아이콘과 반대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레이아웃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초록색에서 빨간색 조금 어, 일 점 오 배 정도 확대한 상태에서 백 퍼센트가 되는 장면. 두 번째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슬라이드 하면서 확대가 되는 겁니다. 확인해 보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빈 공간이 없어야 되니까 당연히 확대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프리셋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녹색, 오른쪽 위에 구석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여기 보면 전환 버튼이 있거든요. 녹색에서 빨간색이니까 확대된 상태에서 백 퍼센트로 돌아오는 거지만 나는 반대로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이 전환 버튼, 화살표 양쪽으로 되어 있는 전환 버튼을 누르면 어, 백 퍼센트에서 일 점 오 배 확대되는 다이나믹 줌이 되는 거고요. 어, 두 번째 아이콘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되는 다이나믹 줌인데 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싶어 라고 하면 전환 아이콘을 선택하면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여기 또 마찬가지예요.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이다. 반대로 하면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별적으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중앙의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아이 모습이 위에 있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다 올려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실행을 해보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일반 분들은 많이 사용하지 않게도 하는데 합성 메뉴는 투명도를 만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동해 보면 어두워지죠. 배경화면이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건 합성 메뉴입니다. 그래가지고 불투명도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보통은 영상에다가 이렇게 하지는 않고 타이틀도 타이틀에서 설정하는 메뉴가 있지만 이 설정 메뉴, 비디오 탭과 동일한 설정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에도 합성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매운탕 이렇게 볼트체 사이즈 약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자막을 사용할 때 이렇게 크게 사용할 때는 불투명도를 끝까지 완전히 보여주면 뒤에 영상들이 가려지잖아요. 요럴 때는 불투명도를 좀 줄여주면 자막도 보여주고 영상도 보여주는 인트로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 클립은 속도입니다. 정배속으로 이동이 됐을 때 내가 한 열 배 이상 빠르게 하고 싶다, 십 바꿔주면 열 배 빠르기로 어, 영상이 진행이 되고요. 백 배면 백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대신 여기서는 스-, speed ramping이 되지 않아요. 나는 이 영상을 좀 열 배로 빠르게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더블 클릭해서 십 엔터 하시면 열 배속 됩니다. 이렇게 속도를 조절하실 분들은 요 기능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고요. 언제든지 되돌리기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 쉐이크 처럼 보이지만 stabilize입니다. 그러니까 손떨방 기능이죠. 그래서 막 이렇게 떨리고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건데, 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하, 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원근 모드, 유사 모드, 해석 모드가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해보시고 괜찮으면 사용하시고 아니면 다른 걸로 변경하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택하고 stabilize라고 선택을 하시면 영상의 흔들림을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근데 막 너무 흔들리는 건 안 잡히겠죠. 다음 요거는 렌즈 왜곡인데요. 요거는 유료 기능입니다. 그래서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고프로로 촬영하게 되면 안쪽은 이렇게 어안처럼 되고 이 왜곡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바, 바꿔주면 고프로의 왜곡을 잡아줄 수 있는 겁니다. 유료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렌즈 보정까지 살펴봤으니까 그 다음 거 살펴볼게요. 자동 색상이거든요. 오토로 색상을 저장해 주는데 자신만의 색감을 만들고 싶은 분들이 보통 색 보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이건 별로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아닌 분들이라면 자동 색상이 훨씬 더 알맞게 나옵니다. 물론 이렇게 자동 색상으로 하면 다른 사람들과 일괄적으로 비슷한 영상이 만들어지지만 어 그냥 이 정도만 색보정을 하셔도 굉장히 좋거든요. 색보정 탭에 가서도 뭐 다음 클립 있죠? 여기 왼쪽에 보면 A라고 있는 것이 자동 색상입니다. 굉장히 이쁘게 잘 되고요. 갤러리는 꺼져 있습니다. 아, 이 클립도 지울게요. 어, 요 이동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걸로 이동하시면 돼요. 클립 켜보고 해볼까요? 왼쪽으로 이동하면 앞쪽 클립으로 이동하고 앞쪽으로 하면 오른쪽 클립으로 이동하니까 굳이 클립을 확인할 때 아니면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고 선택하면 노드가 추가되거든요. 계속.
되돌리기 해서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하나만 더 하라고 하면 여기 스포이드 모양이 하나 있어요. 왼쪽에 스포이드 모양을 선택해서 요 가장 밝은 부분, 흰색 부분을 선택하는데요. 지금 창문 쪽에 약간 클리핑이 있는데 요 부분을 선택하면 이 백색에 맞춰서 어, 색온도, 그 다음에 틴트 값을 맞춰줍니다. 이 정도만 편집하셔도 웬만큼 색보정 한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차라리 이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여기서 만약에 노드를 하나 추가해서 나는 밝은 쪽은 조금 낮추고 어두운 값을 살짝 올려서 이렇게 좀 소프트한 게 좋아 라고 하시면 이렇게 밝기를 lift gamma gain을 이용해서 활용을 하시고, 저는 에스로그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주는 대로 잘 먹죠. 색상도 이쁜 것 같고 잘 먹는데, 핸드폰이나 고프로나 이런 것들 촬영한 것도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움직이게 되면 화질이 깨질 수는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콘 선택하면 이 선택, 선택한 클립의 어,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올라가면 하단에 오디오가 커지고 작아, 왼쪽으로 내리면 작아지고, 이거 보이시죠? 뭐 이렇게 편하게 들으면서 아, 나 이거 좀 시끄러운데 좀 내리고 요 정도 조절하는데 사용하시고요. 나는 이 모든 걸 수치로 정확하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만 관리자 메뉴에서 키프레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좁은 환경에서 편집을 할 때는 하나씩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불러오고 처음에는 컷 편집만 집중적으로 하는 겁니다. 컷 편집만 해주고 그 다음에는 뭐 효과를 집중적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색상을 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타이틀 작업만 하고, 타이틀 작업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자막 입력해서 관리자 메뉴를 사용하겠지만 기본적인 컷 편집에서는 이것이 훨씬 더 활용적이고 애플 펜슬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